아침마다 출근 전쟁 바쁘시죠? 오늘은 바쁜 아침에 빠르게 할 수 있는 메이크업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5분 메이크업 시작해 볼게요. 선크림까지는 발라준 상태고요. 파운데이션이랑 쿠션은 한 번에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사용할게요. 컨실러를 이용해서 눈 밑 다크서클이랑 잡티 커버가 필요한 부분은 먼저 크게 터치를 해주시고요. 저는 주근깨하고 기미가 조금 있는 편이어서 잡티 커버를 좀 넓게 해야 되는 편이어서 쿠션을 이용해서 잡티 커버를 해주고 있어요. 해야 될 부위에 이렇게 먼저 컨실러를 좀 넓게 커버해주고요. 그리고 쿠션을 이용해서 마무리를 해줍니다. 목과의 경계도 자연스럽게 커버해주고요. 피부 커버가 더 필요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컨실러를 조금 더 이용해서 부분 부분 커버를 더 해주시면 돼요. 피부 표현의 마지막은 파우더를 이용해서 유분기를 살짝 잡아주세요. 끝쪽만 살짝 발라줍니다. 아이라인의 끝에만 그려주면서 눈매를 조금 더 깊고 그리고 눈을 좀 더 크게 만들어줍니다. 마스카라를 발라주시고요.
저는 뷰러 대신에 이렇게 면봉을 달궈서 사용하고 있어요. 고데기처럼. 이게 더 근데 더 잘 올라가더라고요. 이제 눈썹을 그려줄게요. 모형 틀만 잡아주고 나서 그냥 컬러가 잘 섞이도록 빗어주면 돼요. 이때 눈썹 컬러랑 헤어 컬러가 맞지 않는다면 눈썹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컬러를 맞춰주시는 것도 좋아요. 볼터치도 같이 있는 제품을 사용해서 한 번에 끝내줄게요. 립스틱은 글로스가 들어있는 타입으로 촉촉하게. 이 제품 한쪽은 색깔이 진하고 한쪽은 옅게 돼 있어서 바르기만 해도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이 가능한 제품이에요. 손으로 살짝 펴줘서 마무리를 해줍니다. 5분 퀵메이크업. 근데 5분 아니, <laughs> 죄송해요. 5분 메이크업 아니 10분 메이크업이 <laughs> 돼버렸네요. 바쁜 아침 10분으로 끝낼 수 있는 퀵 메이크업이었습니다. 안녕!